원래는 오늘 엔비디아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침에 이제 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 분기 보고서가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체크해 보니까 아침에 그래서 업데이트를 좀 해보다, 해보다 보니까는 조금 좀 안 좋아 보여갖고 그래서 급하게 이제 일정을 분석을 한 다음에 엑셀 장표는 끝나고 나서 내일 다시 내일 공유 드릴게요. 그래서 아, 원래는 내일 하려고 했는데 오늘 그냥 원래 일정 잡혀 있었으니까는 울트라뷰티는 아까 오전에 공유를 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거 이외에는 특별하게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것이 없을 것 같아갖고 울트라뷰티는 또 이 주, 이 주 전에 사보서 읽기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엔비디아를 오늘 좀 급한 감 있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최근에 좀 말이 많잖아요. 어, 그래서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년 이 분기 회계마감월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년 이 쿼터 관련된 실적 베이스로 분석한 자료들을 공유를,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객관적으로 좀 데이터를 베이스로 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음, 아무래도 정량적 지표로 봤을 때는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최근에 뭐 국내 증시나 뭐 글로벌 증시 같은 경우에 제가 개인적으로 계속 부정적인 시간만 시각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아마 듣기 싫으실 거예요. 근데 저도 부정적인 말씀 드리고 싶지 않고, 그다음에 기업에 이제 집중해서 특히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 분석 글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 뭐 turnaround하는 주식들을 많이 발굴해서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고 싶은 여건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주식 분석은 지금 최근에 좀 약간, 약간 좀 등한시하고 있긴 있는데, 근데 억지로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채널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긍정적이지 않은데 그거를 이제 좀 과장되게 섞어서 말씀드리면은 그거를 긍정적으로 이렇게 계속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 자신이 스스로 용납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 부정적인 걸 계속 말씀드린 것은 안 좋은 거는 잘 인지, 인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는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현금 확보나 이제 뭐 부정적인 얘기는 국내 주식 채널에서는 안 할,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되도록이면은 너무 이제 지치신 것 같아갖고 이렇게 진행 중에 있다는 거를 좀 알아주시고요.
근데 오늘도 엔비디아 또 실적 관련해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이것도 좀 또 긍정적이지 않게 설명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러기, 이러기 싫거든요. 그리고 제 의견이 맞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근데 음, 제가 판단하기로는 판단한 가정하에 이렇게 설명드린 것이 적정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엔비디아를 쇼, 숏을 치는 거, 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엔비디아 주가 빠져봤자 저도 이제 좋지 않겠죠. 근데 현금 보유 비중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뭐 미드스트림이나 아니면은 뭐 방산기업들, 미국 방산기업들이나 아니면 국내 이제 조선주 그런 것들을 많이 포트폴리오 편입 시켜놨거든요. 그러니까 지수가 조정받으면 저도 좋지 않아요. 그거를 대비해서 이제 시나리오를 맞춰갖고 이제 이십오 년도에 상대적으로 이제 괜찮을 것 같다는 기업 섹터 위주로 이제 구색을 해놨지만은 지수가 상승하는 게 저 개인적으로도 더 도움이 된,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잠깐만요. 아무튼 또 서론이 길어, 길어지는데 내일 출근하시니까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한 후에 이제 기사 하나 본 기억이 있는데 좀 약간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최근에 이제 주가 조정을 좀 받고 있잖아요. 고점에서 현재. 그래서 현재 그 관련, 관련된 기사 중에서 눈에 띄는 걸 하나 링크를 걸어왔습니다. 근데 여기 엔비디아 실적은 일단은 뭐 컨센, 컨센, 컨센 대비나 아니면은 뭐 가이던스 모두 이만, 이만큼 좋을 수 없을 만큼 상당히 좋은 실적을 보여줬고 가이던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데 뭐 일단은 뭐 주요 원인은 뭐 너무 기대치가 많이 커졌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그 기대치만큼 성장률이 과거 대비 나오지가 않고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거를 단면적으로 볼 수 있는, 볼 수 있는 차트가 이겁니다. 매출액 성장률 추이 와이오와이로 꺾였죠. 이렇게 보시면요. 실질적으로는 순이익을 보시면 이렇게 정말 훌륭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와이오와이나 큐오큐로 이제 변환시켜 버리면은 매출액 성장, 성장률을 이렇게 지금 보시면 꺾이는 모습을 보실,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니까는 이것도 좀 어떻게 보면은 어폐가 있죠. 이 정도면은 상당히 훌륭한 이제 성장성인데, 근데 주, 주식이라는 거는 좀 상당히 이제 예술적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주가 레벨 수준도 이제 고려를 해야 되고, 현재 상황에서의 아무리 이제 실적이 높게 발생하더라도 주가가 바닥권에서 몇십 배 올랐으면은 주가 레벨과 실적 성장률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제 판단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주가가 이제 바닥에서 오십 배 올랐다 쳐요. 그럼 현재 시점에. 근데 이렇게 이런 실적을 갖고 주가가 고점을 넘길 수 있다고 장담을 할 수 없는 것이 주식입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그러면 주가가 오십 배 올랐으면 그만큼 성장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만족을 충분히 시켜줘야 되겠죠. 근데 이런 모습을 보여주니까는 주가가 조정받고 있다, 이렇게 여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편하게. 음, 일단 순위가 보시면은 뭐 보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여기 뉴스 기사의 제목에 마찬가지로 드러난 미세, 미세한 균열, 이 미세한 균열, 균열에 대해서 한번 분석한 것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익률이 꺾였어요. 보시면요. 미세하게 꺾, 미세하게 꺾였죠. 보시면요. 지피엠이 미세하게 꺾였다고 보시면 되죠. 그럼 이 정도는 뭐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주가 레벨이 워낙에 높으니까는 높은 주가 레벨에서는 기대값이 이제 높으니까는 거기에 이제 미세한 균열이 발생되면 주가는 흔들릴 수 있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하고 영업이익률, 영업이익률이 좀 꺾였다, 지피엠이 꺾였다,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십사 년 이 분기에 캐펙스는 높게 진행을 집행을 하고 있는데 현금으로는 엄청 훌륭하죠. 장기간 이제 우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부채비율도 계속 이렇게 장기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는 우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표상으로는 뭐 더할 나위 없죠. 보시기에 상당히 훌륭한 기업이라는 것은 두말할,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제품별 매출액을 보시면은 Compute and Networking, 데이터 센터 관련이죠. 그래서 역대, 역대 최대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고, 과거에는 지피유나 뭐 그래픽 쪽에서 유명했었죠. 근데 데이터 센터 때문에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이제 에이치백이나 뭐 블랙웰 출시 사 분기 출시 예정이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쪽 매출액이 이제 급증 중에 있는 것이고, 현재 제품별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쪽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컴퓨터의 networking operating income이 지속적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률은 오피엠은 여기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어마어마한 이익률을 지금 기록하고 있죠. 근데 과연 이 이익률이나 아니면 매출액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게 이제 그게 관건이겠죠. 이제 만약 주가가 뭐 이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으면은 엄청난 상승 여력이 있겠지만 주가가 뭐 오십 배 정도 올랐으니까는 그거를 감안해야 될 시점인 것 같기는 합니다. 지역별 매출 현황을 보시면은 미국이 이제 최대 매출 지역이고요. 현재 약 사십삼 점 삼 퍼센트, 오십오 점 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사십삼 점 삼 퍼센트 이제 빠지고 있는데 매출액 자체 금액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도 이십오 년 일 분기, 그러니까 직전 분기에 최대치를 찍고 큐큐로 살짝 꺾였습니다. 근데 Other Americas 쪽에서 급증한 추세에 있어요, 현재. 그리고 중국도 다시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 쪽 약간 특색, 특색 있는 모습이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별 매출 현황, 중국 매출 비중이 원래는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유지되고 있었는데 이십 퍼센트대 초중반 갑자기 이제 팔 점 팔 퍼센트로 이십삼 년 사 분기 빠졌어요. 이게 좀 약간 뭔가 좀 어폐가 있잖아요, 현재 보시면요. 뭐 최근에 다시 올라오고 있긴 한데 이십 퍼센트대를 유지하다가 갑자기 팔 퍼센트대로 빠진다는 거는 이거 뭔가 좀 의도적으로 사업보고서를 건드렸다고 이렇게 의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크해 보니까는 싱가포르 관련 매출액이 갑자기 이제 없다가 과거에는 없다가 이십 전분기부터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보시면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듯이 싱가포르 관련은 이제 우회 수출, 중국 쪽에 이제 뭐 제재 관련해서 이제 많이 말들이 많잖아요, 최근에. 그래서 엔비디아에서는 자체적으로 사업보고서를 중국 관련의 매출 비중을 좀 약간 화장 기법을 섞어서 싱가포르, 싱가포르 쪽으로 우회 수출하니까는 그쪽을 통해서 이렇게 중국 매출을 우회적으로 표현하지 않았, 않았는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포함시키면은 매출 비중이 전분기 이십오 퍼센트였고 이번 분기 삼십 퍼센트까지 중국 비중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국 매출 비중이 높아지는 거는 엔비디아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램리서치나 아니면 에이에스엠엘, 글로벌 뭐 어, 대, 대형 장비사들 있잖아요. 그게 전부 다 공통적인 특징적인 모습이에요. 최근에 중국 쪽 매출이 최대 매출 지역으로 다 자리매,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거기에서 이제 벗어나기는 힘들 것이라고 생각하고 중국 매출 비중이 의도적으로 낮췄지만 실질적으로는 싱가포르를 포함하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역대 최대 매출을 찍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것이 적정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사-, 사항이고, 잠깐만요.
근데 앞으로가 문제겠지, 이제. 그래서 앞으로 이제 매출이 어떻게 발생될 수 있을 건지 한번 추론을 한번 해봤습니다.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엔비디아는 이제 반도체, 반도체 섹터를 이제 움직이는 코어 기업이잖아요. 엔비디아가 흔들리면은 반도체 섹터는 최근에는 뭐 엔비디아가 뭐 급락했어도 반도체 섹터가 잘 버티긴 버텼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흔들리다, 지속, 지속적으로 흔들리다 보면은 에이아이 쪽하고 연계되고 데이터 센터하고 연계되고, 그 다음에 뭐 전력, 넓게는 뭐 전력이나 전선 뭐 이런 것도 다 연계, 연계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A, 반도체, 엔비디아는 반도체 섹터의 중심이고, 넓게 보면은 미국 나스닥을 좌우할 수 있는 그런 핵심 기업이라고 보시는 게 적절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주가의 장기 사이클 상으로 봤을 때 현재 주가가 고점 레벨인지 아닌지 그거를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아까 텔레그램에 올려드렸듯이 장기 주가 고점 사이클에 걸쳐 접어든 것 같아요. 보니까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지금 백십구 달러, 백십구 달러잖아요. 일단은 뭐 재고자산이나 뭐 그런 것들은 뭐 크게 문제가 없고 양호하고, 매출액 증감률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신문기사고 이제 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와이오와이를 봤을 때 전분기에 살짝 꺾였고 이번 이 분기에 와이오와이로 상당히 급격하게 꺾였습니다. 물론 백이십칠 퍼센트면 훌륭하죠, 와이오와이로. 근데 이십사 년 사 분기에는 이백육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었고요. 이렇게 기대치가 충분히 만족시키는 이제 와이오와이 성장률을 보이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높은 주가 레벨에서 기대치를 좀 꺾이게 하는 그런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물론 증가됐지만은 큐큐로 전환해서 보시면은 이십사 년 이 분기에 최고치를 찍고 보시면은 꺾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선형을 그려보면 선형이, 선형이거든요. 장기 선형. 그게 하단부로 떨어진 것이 지난, 지난 분기부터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분기 큐오큐로 보시면은 좀 더 더 빠지고 있죠. 이렇게 추세가. 그래서 와이오와이하고 큐오큐로 성장, 매출액 성장률은 미세한 균열이 발생, 지속 발생 중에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추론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인자 지표가 하나 있잖아요. Deferred revenue라고 선수금.
그래서 deferred revenue, 그러니까 선수금 계약 부채인데 이거를 일 개분기 lagging 시켰을 때는 매출액과 구십오 점 이 퍼센트의 correlation 상관관계를 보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이제 밀접한 관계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 매출액은 이제 다음 분기도 높게 성장할 수 있는 개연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deferred revenue를 갖고 매출액을 와이오와이 큐오큐로 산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일단 deferred revenue는 좋습니다. 그리고 매출액 대비 deferred revenue가 몇 프로 정도 이제 차지하고 있는지 추세를 한번 보시면은 구 점 오, 매출액이 구 점 오 퍼센트 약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한 육 퍼센트대까지 빠졌습니다. 이거는 뭐 매출 대비 deferred revenue와 금액이 얼마큼 차지하고 있는지 그냥 대략적인 추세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추세는 이렇게 이렇게 흐르고 있다. 매출액 대비 결코 낮은 금액의 선수금은 아니다. 이렇게 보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매출액 추론을 하기 위해서 Nvidia deferred revenue 증감률을 주황색 와이오와이를 그려봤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음, 이거는 지금 lagging 일 개분기는 매출액을 걸어놨는데요. 보시면은 증감률이기 때문에 deferred revenue 그대로 두고 어, 매출액 이거를 통해서 매출액 증감률을 이제 그려보는 거죠. 이해를 하시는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꺾였잖아요. 이 추세가 지금 현재 매출액 증감률이 꺾였으니까는 deferred revenue하고 추세를 겹쳐버리면은 거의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최근에. 그래서 deferred revenue도 추가적으로 빠지고 이게 이제 매출액을 추론하기 위해서 이걸 다시 돌아가는 거죠. 뒤쪽으로. 그러면은 deferred revenue가 다시 빠질 수 있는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음 매출액도 좀 더 이게 와이오와이로 하락할 수 있는 개연성이 있다. 그거를 표시, 표현하려고 이제 쓴 거거든요. 큐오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보시면요. 추세는 하락 중이다. 그래서 매출액은 빠지고 있는데 반영해서 음, deferred revenue의 매출 와이오와이하고 큐오큐도 계속 지속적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십오 년 사 분기, 삼 분기, 삼 분기에서 사 분기도 매출액이 증감률이 와이오와이로 큐오큐로 빠질 수 있는 개연성이 있다. 그렇게 이해 받아들이시, 받아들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나 그런 것들은 거의 같아요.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요. 그래서 시-, 신뢰성이 좀 있다고 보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이제 고려하, 고려해 보면은 엔비디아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주가, 현재 주가는 장기 사이클이 보통 이, 반도체 사이클이 이 년이잖아요. 이 년. 근데 이게 이 년 사이클에 걸리기도 하고, 현재 주가 고점이 이제 백이십사 달러, 백이십, 백삼십일 달러인데 현재 백십구 달러면은 장기 고점 사이클 주가 상단 레벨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음, 엔비디아하고 이제 가장 밀접한 관계 국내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다음 주에 이제 날 잡아갖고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그런 것들 티에스엠씨 같이 엮어서 이제 설명회를 하려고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 채널에서. 그 이전에 간단하게 같이 보시면 Nvidia 이십사 년 일 분기 때 모습이죠. 이십사 년 일 분기. 그래서 과거와 다른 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의 선수금의 막대한 유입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일 분기 실적 베이스로 한, 이거는 이, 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 발표되기 전에 이제 텔레그램에 올렸던 내용들인데, 그 선수금이 막 매출액이 이십이 점 육 퍼센트까지 차지하고 있고 막대한 유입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수금 계를 이십사 년 일 분기까지 이렇게 막대하게 유입이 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십사 년 이 분기에 실적이 상당히 좋았죠. 그래서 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을 업데이트 해보면은 매출액이 역대급으로 이렇게 급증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런데 선수금을 체크해보니까는 이십사 년 이 분기에 큐오큐로 이렇게 급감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아까 추론했을 때 엔비디아로부터 수취한 것으로 이제 추론이 가능했었잖아요. 에이치 백 관련해서 이제 에이치 백 관련해서 이렇게, 이렇게 추론이 됐는데 갑자기 이제 급격하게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면 구십, 이십삼 년 일 분기에 이제 매출 상관관계 구십일 점 팔 퍼센트거든요. 이십삼 년 일 분기 이거하고. 그래서 이렇게 상관관계 구십일 점 팔 퍼센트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음 분기 매출액이 이제 급감한다는 건 아니지만은 매출은 성장 나오겠죠. 근데 엔비디아의 매출 추이, 성장 추이하고 유사한 모습을 선수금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엔비디아에서도 발-, 발견될 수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발견, 발견될 수 있고, 그리고 최근에 그 엔비디아 이제 젠슨황이나 아니면은 그 경영진 있잖아요. 자사주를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현재. 그래서 이십일 년 삼 분기 이후에 역대 최대 매도를 지로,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주가 레벨이고 현재 엔비디아의 백사십 달러가 이제 최고점이잖아요. 그래서 조정받다가 다시 이제 상승하고 있는데 현재 다시 조정, 재조정받고 있고 현재 모습입니다. 근데 바닥권에서 십 달러에서 현재 백사십 달러까지 올랐어요. 이십이 년 말에 십 달러였었거든요. 십일 달러 정도. 대략 한 몇 배 올랐나? 한 열세 배 정도 올랐겠죠? 열세 배 맞죠?
그러면은 지금 이십이 년 시월이 이제 반도체 대세 정, 저점이었거든요. 이십이 년 시월이. 그러면은 현재 이십사 년 구월에 접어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거의 이제 이 년 사이클, 이 년으로 사이클을 기준한다 그러면은 이 년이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는 현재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했을 경우에는 현재 주가 레벨은 이 장기 사이클의 고점 구간에 이제 접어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좀 부정적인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뭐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좀 급하게 준비를 했는데 엑셀 장표나 뭐 그런 것들은 내일 공유를 드릴게요. 그래서 엑셀을 한번 다시 한번 자세하게 바라보시고요. 뭐 저하고 의견이 틀리실 경우에는 뭐 의견을 주셔도 좋습니다. 이메일로 해갖고 어떤 어떤 의견인데 그렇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의견은 감사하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다음 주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국내 주식 채널에서 설명회를 시-, 시행할게요. 그때 한번 그때 추가적으로 더 자세하게 보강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좋은 한 주 되시고 좋은 밤 되십시오.